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어, 폐암 수술한 지 삼 년이 되었는데 밤만 되면 입이 마른다. 그러니까 폐암 수술하신 다음에 어, 이런 경우는 침샘에서 침이 분비가 안 되기 때문에, 침샘에서 침이 원활하게 분비가 안 되기 때문에 입이 마르고 입이 안이 바짝 마르니까 어, 기관지, 인후부까지 바짝 건조해지면서 잠을 깨게 되죠. 잠자는 게 힘들어요. 왜냐면 이게 바짝 마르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을 어, 잠을 주무시게 하려면은 침샘의 조직 상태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초음파로 일단 관찰해야 됩니다. 침샘이 그 염증 세포의 침윤이 얼마나 일어나서 조직이 얼마나 어, 침윤이 됐는가, 침샘이 어느 정도나 유지되고 있는지, 정상 침샘 조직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을 해서 그 침샘 조직을 정상화시키고 침이 분비가 될 수 있도록 치료를 해야지 침이 조금씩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침샘을 초음파로 관찰하고 침샘의 손상 정도를 파악하고 손상된 만큼 그에 따른 치료를 하면 침이 분비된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